덕순 펀치, 덕순 펀치, 덕순 펀치, 덕순 잽, 잽, 원투, 잽, 잽, 원투, 잽, 원투, 잽, 원투, 원펀맨, 원펀치, 원펀치, 야! 네, 손님, 아, 이거 목이 많이 뭉쳤군요. 이렇게 계속 뭉치시면 거북목이 오세요. 스마트폰 사용을 좀 줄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그만하시고. 네, 스마트폰은 안 돼요. 자, 오늘의 마사지는 척추부터 시작해서 목과 승모근 그리고 팔 마사지까지 이루는 풀코스 마사지 되겠습니다. 네, 준비해 주시고요. 네, 먼저 배 마사지 들어갑니다. 네, 기분 좋으시죠, 손님? 네, 고객님, 저 다리 마사지 쭉쭉 다리 마사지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다리, 네, 아주 아주 시원하시죠? 네. 그다음 배 마사지 들어갑니다. 배 마사지, 손 마사지 들어가고요. 목 마사지도 들어갑니다. 턱 마사지도 들어갑니다. 귀 마사지 요렇게. 네, 안에 이빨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송곳니 빠지셨고요. 네, 이빨 이렇게 빠지셨네요. 네, 자, 아, 손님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일, 일어나셔야 돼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오늘 이용요금이 여기까지여서 더 이상 안 되겠습니다. 네, 아, 일어나시죠. 아, 시원하시죠? 아이고, 네. 아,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손, 손님, 오늘 영업시간 끝났어요. 손님, 일어나세요, 이제. 자, 손님, 아, 저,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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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좋으시죠? 아이고, 손님, 아, 손님, 아, 서비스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손 마사지 좀 더 추가해드리고요. 어깨 조금 더 주물러 드리고, 네. 자, 손님, 이제 가십시다, 이제. 아, 손님 됐어. 이제 손님, 아, 가셔야 돼. 아, 손님, 단골이라고 제가 서비스 많이 드렸잖아요. 자, 가시, 가시죠. 아유, 아유, 아, 이제 가, 아유, 가십시다, 이제. 예, 아, 손님, 자, 마사지 다 해드릴게. 자, 아, 오늘은 가는 거예요. 오늘은 손님, 자, 자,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네. 아, 손님 또 누우셨네. 아, 손님, 어 손님, 어 손님, 아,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 손님. 어, 아우 많이 되셨네 이분. 아유, 손님 저 대리 불러놨어요, 손님. 가셔야죠.
화려하셨어.
어, 가, 가셔야죠, 손님, 손님, 손님. 가, 예, 예, 가셔야 됩니다. 아이, 대리, 어, 대리기사 오셨어요. 어, 손, 손님, 어, 대리기사 오셨어요, 대리기사. 어, 가시죠, 가시죠, 손님. 아, 네, 어, 어, 업히십시오. 어, 가시죠. 자, 출발합니다. 킹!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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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어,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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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님, 아, 가시죠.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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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슈.